빠바바밤.
엑소 찬열.
찬열.
오.
찬열 씨가 특이병이 있다고요?
엑소 분들은 친하시니까 유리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엑소에서 목소리와 랩과 어, 얼굴과 키와 눈과 과, 어, 춤은 아닌 것 같고요. 말과 네, 화끈한 언변을 가지고 있는 찬열입니다.
뭐지?
아, 잘 모르겠다.
자기 피알하는 거잖아요.
랩과 얼굴과 키와 눈과 화끈한 언변.
되게 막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삐처리에 뭐가 있는데?
아, 뭘까? 아, 안 되겠다. 그럼 두 번째 힌트 바로 보여주세요. 아니야, 못 맞출 거야. 응?
웃음! 아니야?
리액션? 리액션?
아!
어? 드디어?
슈퍼아이돌 차트쇼 아이돌 특이병 칠 위!
와! 엑소 찬열 리액션병! 와!
좋다. 일오 삼사 세대 모집단 육 점 이 퍼센트가 지지!
연령대별 그래프를 살펴보니 이십 대 초반 여성으로부터 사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았네요.
리서치 답변에도 리액션이 크고 재밌는 걸로 유명하다, 방청객 같고 재밌다라는 답변이 압도적! 엑소에서 가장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엑소 공식 예능돌 찬열! 찬열이 예능 프로그램에 섭외가 잘 되는 이유는?
물개 박수는 기본! 주저앉아 우는 리액션, 꾸벅꾸벅 고개 숙이며 웃는 리액션, 심지어 드러눕는 넘사벽 리액션까지!
야, 이러니 예능에서 불러 안 불러?
당근 부르죠!
이렇게 기계적인 리액션이 몸에 배어있는 찬열을 가리켜 팬들은 이렇게 부른다고 하죠. 리액션 부자.
찬열씨 리액션 최고!
남다른 리액션 능력으로 차세대 예능돌 자리 미리 찜한 이 남자.
슈퍼아이돌 차트쇼 아이돌 특이병 칠 위 엑소 찬열 리액션병.
자, 여기서 잠깐! 리액션의 생명은 순발력인 거 다들 아시죠?
리액션이니까 받을 때도 엄청난 리액션으로 받으실 것 같아.
여보세요?
아우, 찬열아.
네요.
뭐해?
저 오늘 뭐야 광고 안무 연습 있어서 회사 와 있어요.
아, 대세네.
대세다, 대세.
아, 아, 아니에요.
<laughs> 축하합니다!
뭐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찬열아.
네요?
슈퍼아이돌 차트쇼.
네, 네요. 어.
올랐어. 뭐로 올랐을 것 같아?
저요?
어. 너 병 있대.
네?
너 병 있대.
병이요?
어.
병이요?
병, 병, 병.
저 병, 제가 지금 앓고 있는 병이 망자병이랑, 망자병이랑, 망자병이랑.
<laughs>
어, 뭐가 있지?
어, 네가 우리 아이돌 특이병의 칠 위로 리액션병.
네요.
야하!
어, 뭐, 무슨, 무슨 병이요?
리액션 잘한다고.
아, 와우, 와우.
와.
<laughs> 어, 너무 그게 이뻐 보인다고 많은 분들이 뽑아주셨어.
아, 감사합니다. 어, 정말,
리액션 어디서 배웠어?
아, 배운 게 아니고, 약간 스스로 터득한 것 같아요.
어. 살면서.
네, 네, 그냥 자연스럽게. 저 아이돌 차트쇼 맨날 보는데 예전에 공항 패션 막 종결자 그것도 올라왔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아, 그때도 너무 뿌듯했는데, 또,
형이 왜 전화 안 하나 그, 그 생각 안, 하지 않았어?
했죠. <laughs>
<laughs> 찬열아.
안 오면 은근 서운해.
찬열 씨 너무 고맙고요.
나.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좀 부탁할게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엑소의 목소리 찬열입니다. 우선 이렇게 리액션 병의 칠 위를, 칠 위로 저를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나 영광이고 앞으로도 더 좋은 리액션과 더 좋은 반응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음흠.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우리 리액션으로 끝냅시다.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